안녕하세요. 전자매TV입니다. 출산한 지 이제 막 2개월이 지난 상태인데 현재 가장 힘든 부분은 수유랍니다. 아무래도 아이를 계속 안고 있다 보면 어깨도 손목도 허리도 아프게 되는데요. 국민수유 쿠션 자연생각 오케타니 듀라돈만 있으면 새벽 수유도 걱정 없습니다. 여름철 사용하기 좋은 시원한 냉감 소재로 태열이 많은 아이도 수유할 때 땀차지 않아서 좋았어요. 높이가 무려 12cm가 되어 있어서 높고 넓은 사이즈입니다. D자 오케타니 듀라론 쿨링 수유 쿠션은 프리미엄 방수 내피가 있어서 혹시나 분유를 흘리더라도 보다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에는 탄탄하면서도 푹신한 복원력을 가진 폴리우레탄 충전재로 되어 있어서 안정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스펀지는 세탁이 안 되니까 내피 사용을 추천해요. 더욱 안정감 있게 사용을 도와주는 허리 밀착 벨트도 있어서 아이 수유할 때 제 허리와 어깨, 팔목을 보호해줍니다. 확실히 넓은 사이즈라서 아기에게 편안한 환경을 제공해주고 허리를 밀착시켜서 수유하니까 매우 좋았어요. 하루에 최소 7번, 8번 수유할 때마다 허리가 끊어지듯이 아팠는데 수유 쿠션 덕분에 안정감 있게 수유하고 있습니다. 밤 수유는 대체적으로 남편이 하고 있어요. 볼 때마다 수유하는 게 영 불안불안했었는데 듀라론 쿨링 수유 쿠션 덕분에 수유를 잘하더라고요. 피부가 연약한 아이들을 위한 위생적인 소재는 물론이고 만지자마자 느껴지는 시원한 듀라론 소재 덕분에 한여름에 수유를 하더라도 시원하고 쾌적하게 하고 있습니다. 혹여나 분유를 흘리거나 아이가 대소변이 묻더라도 듀라론 소재는 수분 및 땀 배출 기능이 우수하고 빨리 마르는 특성이 있으니 안심하고 자주 세탁해주세요. 세심한 디테일이 살아있는 수유쿠션 자연생각. 사계절 쾌적하게 사용하세요.